보게 되는데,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 또 신실한 일꾼이었고 주님 보시기에 합한 자, 그리고 그의 삶이 겸손했고 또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힘썼던 사람이 바로 사울이죠. 그런 사울의 모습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본질을 잃어가게 되고, 나중에 보게 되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제사장을 죽이는 데까지 제사장 한 사람이 아니라 가문 전체가 다 이제 사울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이런 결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끝까지 믿음 지키고 나아가는 것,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이 끝까지 믿음 지키고 어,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믿음의 본질을 얼마나 끝까지 지키고 나아갈 것인가, <clears throat> 그 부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만 합니다. 사울은 처음엔 좋았을 때 마지막 끝이 하나님께 버림받음으로 인하여서 이제 가장 좋지 못했던 사람 중에 한 명. 신약에서 보면은 예를 들어 가룟 유다가 나오잖아요. 주님께서 불러주시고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욕심 때문에 나중에 이제 버림받게 되는, 또 스스로의 결말 자체가 이제 자살로서 어, 끝맺음 되게 되는 안타까운 인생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되면 그가 이제 존귀한 자였을 때 어, 하나님과의 관계성 자체가 실패하고 결국 사울은 질투에 눈이 멀게 됩니다. 다윗을 향한 질투에 눈이 멀게 되고 또 왕위를 지키고자 하는 그 욕심에 눈이 멀어서 어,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또 백성들도 잊어버리고 오직 그 불타는 그 권력을 지키기 위한 불타는 야오, 야욕 그 어떤 욕심에 어, 휩싸여서 이제 눈에 보이는 게 없죠. 계속 죽이고 또 죽이는 이런 모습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사울이 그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께 버림받으면서 이 마지막 끝이 어떠한지를 어 이제 마지막 이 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후에 나중에 이제 어떤 이들은 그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점 보고 나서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전에 오늘 본문의 상황 가운데서 거의 이제 끝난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에 대해서 칼로 이제 죽이기까지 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을 선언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보니까 십구 절 볼까요? 제사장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라고 합니다.
어, 이제 하나님의 그 하나님 믿고 있는 신하들이 이제 제사장과 그 가족들 다 죽이려고 하니까 말을 안 듣잖아요. 그러니까 에돔 사람 도엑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 일을 대신하게 되는데, 칼로 쳤다라는 이건 뭐냐면은 십구 절에 칼로 쳤다라는 뉘앙스는 전쟁 상황이에요. 전쟁. 하나님이 사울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도 남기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걸 영어로 제노사이드라고 하는데 하렘, 제노사이드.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이제 진멸하는 건데, 그 진멸하는 사건을 어, 아말렉이 아니라 제사장을 향해서, 그 제사장 가문을 향해서 칼을 겨누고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그가 이제 하나님을 더 이상 의식하지 않은 거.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은요, 하나님께서 누구신지에 대해서 기억하지 않고 그분을 의식하지 않는 그 순간부터 이 믿음 생활은 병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하나님 신경 쓰며 살아가야 된다는 말씀드리지 않으니까 사람 눈치 볼 건 없지만은 하나님 눈치는 계속 보면서 살아야 돼요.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들이 이것이 주님 보시기에 합한 것인가 아닌가, 이런 부분을 계속 돌아보고 또 돌아보지 않으면 스스로의 방향성 자체를 온전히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믿음 생활은요, 주님과의 관계성을 계속해서 돌아보고 우리의 죄된 본성과 욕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되는 것들을 항상 조심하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바라보고자 하는 사람, 그분을 의식하는 사람은요, 죄로부터 구별되는 삶을 살고자 하고 또 하나님 기뻐하신 일들을 행하고자 마음의 중심을 둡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 의식하는 사람이 건강한 신앙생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십칠 절 봅니다. 왕이 좌우의 호위병들에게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협력했고 그들이 다윗이 도망갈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그러니까 제사장은 어, 하나님께서 특히 이제 지명하시고 주의를 특별히 감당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 그리고요, 십칠 절 보면요, 강조점이 나와요. 제사장을 여호와의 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하는 말이 두 번이 나오거든요. 여호와의 제사장. 그러니까 오늘 사무엘서의 기자가 강조하고 싶었던 것은 제사장이 그냥 제사장이 아니라 여호와의 제사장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지금 누굴 죽였는가에 대해서 사울의 죄성이 이제 그 본문 가운데 부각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요, 서로 서로를 향해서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에 사랑으로 대하고 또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 행하는 것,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는 그 안에 주님께서 계시고 주의 영이 살아 움직이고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말과 행동에 대해서 조심하고 또 내가 그 사람을 만나지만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영과 함께 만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여정 가운데서 항상 주님을 향해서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뭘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 내 생각과 관점보다는 교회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회에 유익이 되는 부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행하고자 하고 교회에 조금이라도 해가 되는 일들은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이게 하나님을 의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향해서 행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향해서 행하는 것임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에 마음에 어떤 그 조심함을 가지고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한 가지 행하는 것 자체가 주의 이름으로 하는 것, 교회는 주의 이름으로 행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은 주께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 가지 한 가지 조심하고 나아가는 것. 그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그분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들은 삶을 조심하고 또 특히 이제 교회 가운데서 행하는 부분들을 항상 조심하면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하나의 단체와 건물로 보게 되면 내 생각과 관점과 내 중심이 이렇게 이제 어, 내 생각 따라서 움직이고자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생겨질 수밖에 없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 또 교회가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인식하는 사람, 교회를 자꾸 얘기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어, 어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지금 교회라는 몸된 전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는 교회든 보이지 않는 교회, 그러니까 성도들의 모임 자체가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를 향해서 관계성 자체를 생각하고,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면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조심하는 것은 하나님 의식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주님 의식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행동하고 싶은 거 행동 다 하고, 하나님 두려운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자로서의 삶을 살고자 힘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본문에서 십칠 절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고요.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 제사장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왜 싫어합니까? 신하들은 다윗이 죄가 없다라는 걸 알아요. 첫 번째는. 그리고 이들은 어, 유대인으로서 제사장이라는 직임 자체가 어떤 것인지를 잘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왕의 손에 죽을지언정 이걸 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신앙의 여정 가운데서 사울은요, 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고 주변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또 기억하지 않고 은혜 가운데 어, 나아가지 못했던, 그러니까 하나님 존중하는 마음, 그, 그 머릿속에 주님의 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사람이 이제 이렇게 변질돼 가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 생활 가운데서요, 사도 바울도 자주 강조드리지만 이 믿음 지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사람이 항상 고난이 있고요, 해결해야 될 기도 제목이 있으면 조금 나아요. 그 기도 제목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주께 나아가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항상 겸손함으로 주님 눈치 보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데, 기도 제목도 별로 없고 인생 그냥 평탄하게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그냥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과의 관계성도 멀어지게 되고, 또 기도하는 것에 있어서도 이게 집중해서 하기 힘든 부분이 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생겨진다라는 거예요. 가장 간절하게 기도할 때는 환난과 어려움들이 있을 때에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간절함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주님을 향해서 항상 아버지께서 주인 되심에 대한 소망감 가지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고 아버지께 나아가는 거죠. 십팔 절 봅니다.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팔십오 명. 그러니까 거의 삼백 명 이상이 죽은 거예요. 도엑과 그 무리들에 의해서. 그럼 도엑이 어떤 사람이냐? 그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 제사장 가문과 함께 그 일들을 돕는 역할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예배의 공동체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이 왜 공동체에 있었는지는 좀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되지만은, 어쨌든 전혀 하나님을 존중하는 마음 없이 공동체에 있다가 어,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 도엑이라는 인물이 이제 사울과 친밀함이 있었기 때문에 사울이 그 제사장 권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여기다 심어놓은 사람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그러니까 결국 사울이 제사장을 이렇게 대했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자체가 이미 깨져 있다라는 거, 예배 공동체로서의 온전한 모습이 깨져 있었다라는 사실 자체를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의 성읍, 노비, 남녀, 아이들, 젖먹이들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이게 모든 것을 다 쓸어버리는 이런 어, 성경에 있어서의 어, 히브리인들이 이야기하는 헤렘 법이 적용됐던 거죠. 근데 여기서 보면 제사장 가문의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 근데 어, 이 제사장 가문이 어떤 사람들이죠? 지금? 아히멜렉이 누구입니까? 그 조상이 누구죠? 엘리요, 엘리. 예, 엘리 가문이야. 엘리에게 어떤 저주가 임하게 됩니까? 창세기 보면, 아, 아, 사무엘서 보면은 엘리 가문에서 이제 어, 사무엘상 이 장 볼까요?
이 장 삼십이 절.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라는 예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오 절 보면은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라고 합니다. 이 한 사람이 마지막에 이제 그 살아남은 아비아달로서 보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예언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이거 뭐 사울 잘못이냐 아니면 죽을 사람도 그냥 사울 손에 있어 죽은 거냐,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그거는 나중에 이제 하나님 앞에 가서 물어보세요. 어쨌든 아비아달이 속해 있었던 이제 그 아히멜렉 제사장 가문이 이렇게 이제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나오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뒤에 보면은 예레미야. 아비아달 가문의 후손이 바로 누구예요? 예레미야, 예레미야. 그래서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이제 아나돗이란 지역이 있는데 조용히 살고 싶었는데 하나님이 너가 나가서 예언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주님, 저는 아이라 말할 줄 모릅니다. 조용히 살고 싶은데. 근데 우리가 약간 배경적인 거 말씀드리면은 그, 어, 다윗 때에 제사장 가문이 둘이 나옵니다. 사독과 아비아달 둘이에요. 둘이 이제 도와서 사울을, 어, 이제 다윗을 보필하게 됩니다. 근데 나중에 다윗 이후에 왕권 싸움이 나타나게 되고 솔로몬에게 이제 붙었던 것, 줄을 섰던 것이 사독입니다. 예. 아비아달은 큰아들에게 줄을 잘못 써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죽을 뻔했으되 안 죽어요. 왜? 다윗에게 아비아달이 행했던 것이 있고 제사장 가문으로서 존중해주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죽이지 않고 그냥 귀양 보내는 거죠. 쉽게 이야기하면. 그래서 사독 계열에 의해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왕권이 이제 제사장 그 계열 자체가 뒤로 가서 이제 움직여지게 되는 거죠. 이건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시고요. 이십 절 봅니다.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매라고 합니다. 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비아달 한 사람이 살아남게 되고 나중에 이제 다윗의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스스로를 돌아봐야 되고요. 사울을 생각할 때마다 야, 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하나님 살아계심에 대해서 알고 사울도 예언하는 사람이었고요. 하나님의 음성 듣는 사람이었고 신실한 일꾼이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겸손한 사람이었었는데 왜 그의 삶이 이렇게까지 됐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의 첫 번째의 출발점이 뭐였었냐면 불순종이죠. 불순종. 불순종입니다. 사울은요, 마음에 여유가 없었어요. 일대 왕으로서 마음에 여유가 없었어요. 그는 일대 왕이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사울에게 요구했던 건요, 전쟁이에요, 전쟁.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는, 전쟁에 의해서 승리되는 그 목적 때문에 왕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사울은 마음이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전쟁을 해서 승리해야지만이 왕권을 유지하고 나아갈 수 있는 것. 사울이 왕이 됐을 때 모든 지파가 다 따랐습니까? 아니죠. 또는 뭔데 네가 왕이 왜 되냐. 이렇게 이제 그 딴지거는 지파들도 있었잖아요. 그 가운데서 사울은 자신에게 있어서 이 불완전한 왕권을 확보하고 이 견고하게 가지고 있다가 또 이제 요나단에게 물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왕권을 지켜야 되는 이런 그 피해의식, 어떻게 생각하면 불안감이 마음속에 계속해서 자리 잡고 있었고, 그 마음속에 있었던 불안함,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그러니까 왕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셨으면 그분께서 일하신다라는 기대함과 소망함, 주님과의 관계성 가운데 승리하는 모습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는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 불안했고요. 가지고 있는 거 빼앗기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들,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마음이 두렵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말렉과의 전쟁, 그 전쟁 가운데서 사무엘을 기다렸다가 예배 드렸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제사를 먼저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이 지면 어떻게 돼요? 왕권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는 것을 빼앗기고 왕권이 흔들리는 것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어, 제사를 드리지 않고 나아가고요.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예, 다 진멸하라고 했는데 몇 개 이제 남겨둔 거죠. 남겨줘가지고 이제 양이나 염소나 소를, 남, 소를 남겨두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이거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이야기하지만 나중에 이제 자백을 하잖아요. 백성들이 두려워서 그랬다. 고대의 전쟁은 백성들이 나가서 열심히 싸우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왕이 명령이고 왕이 두려워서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전리품 때문이에요. 나아가서 목숨 걸고 싸우고 전리품을 취해서 나누어 갖는 것이 이, 이제 이게 고대에 있어서의 불문율이죠. 나누어 갖는 것 자체가. 근데 주님의 말씀 자체는 그 당시에 고대 근동에 있어서 왕이 있는 지역에 있어서 이런 불문, 불문율을 깨트리고 하나님의 명령 따라서 움직이는 것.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왕이 되는 것은 어떤 누군가가 세워져서도 아니고 백성들의 눈치를 봐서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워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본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사람이 마음에 여유가 없고 불안하고 욕심이 생기면 무리수를 두게 됩니다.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귀하게 여기거나 그분을 존중하지 않는 모습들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는 마찬가지입니다. 전혀 교회 가운데 보면은 가끔 들려지는 소식들 보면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행동하는 듯한 이런 생, 이런 소식들이 들려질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내 삶이 주로 인해서 만족하고 또, 어, 삶에 있어서의 기쁨과 소망함, 또 어떤 충만함을 누리는 것들의 중심 자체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소유의 문제도 아니고 관계도 문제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성 가운데서 그분이 주시는 것들로 인해서 기쁨과 소망함을 누리고자 했을 때에 뭐가 됩니까? 그 이후에 강건함을 누릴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세상 다른 거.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사람이 어떤 것을 소유해야지만이, 예를 들어서 이제 아, 저 차를 내가 소유하면은 정말 어, 행복할 텐데, 그 이후에 이것을 가지면 더 행복하고 저것을 가지면 행복할 텐데, 그럼 그 사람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건 때문에 좀 행복해 본 적 있으세요? 혹시? 뭐 하나 소유해가지고 야, 정말 기쁘고 행복하다. 손혜영 옛날에 그 폐렴으로 입원했을 때 닌텐도 사가지고 그 기쁨이 얼마나 갔니 그때? 몇 달을 갔어. 그, 그, 그치, 몇 달만 가도 행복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근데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갖고 싶은 리스트를 아예 삭제해버리면 오히려 더 행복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게 있어야지만 행복한 게 아니라 아예 머리에서 그래서 간절하게 갖고 싶은 거. 예? 저도 요즘에 사모님한테 하나만 사달라고 쫄르고 있는 게 있는데 <laughs> 잘 반응을 안 하는데 요즘 조금 마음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예? 뭐 그것 때문에 있고 없고 행복하고 그러진 않아. <laughs> 그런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보여지는 거, 들려지는 거, 그러니까 거기에 마음 뺏기다 보면은 하나님과 관계성이 별로 중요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유일한 기쁨이 되는 것이 주님이 되었을 때, 그러니까 결국요, 사울은 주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인생의 기쁨과 행복을 주님과의 관계성이 아니라 다른 곳에 찾다 보니까 어, 왕의 제사장, 하나님의 그 제사장을 죽이는 것도 어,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저, 고민하는 내용도 별로 없어요. 그냥 바로 그 진위 여부를 따지지도 않고 그냥 말 들어본 다음에, 예? 아히멜렉에 대해서 말 들어보고 나서 그냥 바로 죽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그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떠난 삶의 모습이 이렇게 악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믿음을 잘 지키고 또 은혜 가운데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돌아봐야 되고요. 사울은 결국 주님이 없기, 없었기 때문에 이제 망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그냥 거창한 거, 뭐 신앙생활하면서 막 거창한 것을 이루기보다는 좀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좀 잘 지켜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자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하고 또 은혜 가운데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가운데서는 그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행하는 것. 그래서 뒤에 보면은 어, 다윗이 이제 자기 때문에 죽었구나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다윗이 이제 그 제사장을 방문했을 때에 그냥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업무상 방문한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나중에 나의 탓이구나라고 후회하는 부분도 나타나게 되고 또 아비아달에 대해서 이제 책임지고자 하는 모습도 오늘 본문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사울의 사-, 그 멸망 원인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봤고, 결국 이제, 음, 주님이 중요하지 않으니까, 예. 사무엘이, 어, 다윗에게 기름 부으러 갈 때도 어떤 일이 나타납니까? 다윗이, 다윗이 이제 등장하기 전에 예, 기름 부으러 갔다가 이게 걸리면은, 어, 사무엘이 죽을 수도 있다. 그 얘기를 하잖아요. 하나님을 존중했던 사람들은요, 선지자들을 옆에 둬요. 그래서 그 조언을 듣고 움직입니다. 근데 그, 그 반대했던 상황은 이사야도 그렇고 예레미야도 그렇고 왕한테 바른 말하다가 죽을 뻔하잖아요. 그런 상황들. 그 왕들이 어떻게 믿음으로 바로 섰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달라지게 되는데, 이스라엘의 왕들의 대부분을 보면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나가기보다는 오히려 그들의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물어봐. 이것은 하나님을 존중해서가 아니라 마치 점 보는 것처럼 이렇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해야 될까, 이것 때문에 이제 묻고자 하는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처음에 가지고 있는 이런 생각들, 믿음의 본질들, 이것이 내 마음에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주님 마음에 합한 것이 또 내 마음에도 기쁨이 되고, 내가 기뻐하는 것이 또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그 온전한 믿음의 선순환을 이루고 나아가기 위해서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항상 주님을 신경 쓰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언젠가는 주님 만날 때가 있는데 그 언젠가를 너무 긴 시간으로 보기보다는 언젠지 모르잖아요. 그것이 생각보다 가까울 수도 있고 멀 수도 있지만은 내가 지금 행하는 이 모든 것들을 주님을 의식하고 행하는 것, 그래서 그, 그게 바로 주님을 생각하고 의식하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안전장치입니다. 안전벨트, 안전벨트. 예. 안전벨트 꼭 매야 되잖아요. 그게 사라지게 되면 어, 믿음으로부터 오히려 신실하게 주님을 찾았던 이들이 믿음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면 믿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죄짓고 또 주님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경우들도 또 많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왕의 제사장들을 전쟁에서 죽이는 것처럼 그렇게 모든 것을 진멸할 수 있었을까? 한 사람의 진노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길에 들어설 수밖에 없는 것. 그러면서도 어, 사울은 이제 전혀 반성하거나 스스로를 돌이키지 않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없는 삶, 주님을 떠나는 삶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사울은 어떻습니까? 나름대로의 그 당위성이 있는 거예요. 너 반란의 무리들 도와주려고 했잖아. 이런 당위성, 나름대로의 당위성이 있는 거야. 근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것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돌아보고 나아갔어야 되는데 어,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삶의 여정 가운데 어떤 것들을 선택하고 결정함에 있어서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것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얼마나 묻고 움직이는가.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요, 가장 많은 부분이 묻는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물어보고 또 내 생각을 물어보고 계속해서 묻는 기도가 되어졌을 때의 주의 음성도 들려지게 되고 또 그은혜 가운데 충만한 삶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본문 가운데 보면 묻지 않잖아요. 제사장 가면 어떻게 될까요? 전혀 묻지 않아요. 묻는 모습이 사라지는 그 순간부터 죄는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신실한 일꾼으로서 존귀하게 쓰임받고 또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눈치 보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눈치 보면서 그분 앞에 엎드리고 주님 눈치 보면서 살면은 그래도 우리가 그래도 좀 걸어야 될 정도의 길을 걸을 수 있고 본질로부터 잠깐 벗어나 있어도 제 위치를 찾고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전혀 의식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계속 끝까지 갈리다가 낭떠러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떨어져 봐야지만 얘가 낭떠러지구나. 그러면 이제 어렵잖아요. 회복하기도 힘들고 또 고난도 따릅니다. 그게 아니라 주님 주신 지혜가 있어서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고 주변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그 은혜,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통해서 멸망하는 삶이 아니라 이전보단 이유가 더 주님과의 관계성이 새로워지고 그 은혜 가운데 충만함 드리고 계속해서 한 발짝 한 발짝 승리하는 귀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인 되셔서 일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거. 그래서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교회 공동체 생각하고 또 이웃을 생각할 때마다 주님을 기억하고 의식하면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습관과 어, 나눔과 헌신이 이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께 또 영광 돌리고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어, 아버지께서 날마다 새 일을 이루시고 인도할 줄 믿습니다. 주님 마음에 합한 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 아닌 것들은 버리게 하여 주시며 오직 생명 되신 주님과 더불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영광 받으시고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